얼마 전 국회 본회의에서 이천이십삼 년 예산안이 약 육백삼십팔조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. 예산안 확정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제도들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, 지원 확대되는 복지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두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영상 시청 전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복지 김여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예산안 통과로 어떤 것들이 더 좋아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보건복지부 예산은 백구조 천팔백삼십억 원으로 확정되었고 전년 대비 십일조 칠천억 원이 증액되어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보면 위기 상황에 직면하였으나 공적 지원을 받을 수 없거나 받더라도 위기 상황을 해소하기 어려웠던 분들을 발굴하여 긴급 구호비를 지원하는데요. 기존에는 오십만 원 상당의 긴급 구호비를 지원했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육십만 원으로 한도가 인상되었고 발달장애인 지원 내용으로 방과 후 활동 서비스 시간이 기존 월 사십사 시간에서 육십육 시간으로 확대되면서 발달장애 가정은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부가 바뀌면서 공공형 노인 일자리를 육만 개를 줄이겠다고 했는데 저소득 어르신들은 공공형 일자리가 주 수입원인 경우도 있어 반발이 심했습니다. 다행히 이번 예산안 발표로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공공형 일자리를 육만 일천 개를 확충했습니다. 하지만 예산 심의 과정에서 감액되는 복지 제도들도 있었습니다. 기존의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와 부모급여는 중복되는 서비스가 있다며 종일제 이용아동은 부모급여가 미지급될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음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확정된 내용입니다. 만 육 세 이상의 저소득자에게 지급되는 문화누리 카드는 영화 할인, 도서 할인, 문화관람권 할인 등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. 문체부에서는 통합문화 이용권 지원 대상을 전년 대비 사만 명 더 지원한다고 하고 지원 금액도 십 퍼센트 증액하기로 했습니다. 또 통합문화 이용권과 중복 사용 가능한 스포츠 강좌 이용권의 지원 대상 역시 전년 대비 이만 명 추가 지원하고 지원금은 월 구만 오천 원으로 증액하기로 했습니다. 다음은 국토교통부 예산안 내용입니다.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의 주택 구입자금과 전세자금을 안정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시중 대비 평균 삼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낮은 금리로 대출을 지원하기로 했고, 주택 구입이나 전세자금이 필요한 분들 약 십만 가구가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네요. 또 저소득층의 주거비용 지원을 위한 주거급여 대상을 확대합니다. 기준 임대료를 십육만 천 원에서 십칠만 구천 원으로 인상하고 중위소득 기준을 사십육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까지 확대하여 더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고 받는 금액도 늘어날 수 있겠습니다. 주거 취약계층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이 있는데 쪽방이나 반지하에 거주하는 일만 오천 가구에게는 보증금 무이자 대출과 이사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전세 사기 취약계층과 피해자들을 위한 보증료 지원과 일 퍼센트 수준의 저리 대출을 지원합니다. 얼마 전 빌라왕 사건으로 피해받은 분들은 해당 제도를 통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농림축산식품부 예산 내용입니다. 농식품부에서는 농식품 바우처를 통해 매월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를 지급하는데요. 소득 불평등이나 고령화로 경제적 취약계층이 확대됨에 따라 시행되고 있는 제도로 열다섯 개 시범지역에서 가구당 최대 월 십이만 육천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바우처 카드를 지급합니다. 이 바우처 예산을 오십구억 원 인상하여 약 이천 가구가 더 지원받을 수 있게 되어 더 많은 저소득층이 먹거리를 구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본 예산안 확정으로 인상되거나 감액되는 복지 제도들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욱 도움이 되는 복지 정보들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